이천백구십이 일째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시작하겠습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폭동배후 내전책동 윤석열 수괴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내란전당 내전선동 국민의힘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내란 반란 배후 전쟁화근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윤석열이 내란 반란 수괴란 증거는 이미 차고 넘칩니다. 수사 기록만 무려 사만 쪽에 달하며 예상되는 증인만 오백이십 명에 달합니다. 십이삼 계엄은 친미 친일 쿠데타였고 윤석열의 위헌 행위는 헌법재판 과정에서 명백하게 확인됐습니다. 그럼에도 윤석열은 탄핵 심판 최후 진술에서 여전히 반국가 세력, 반자유 세력, 반자유 세력의 연장인 외부 주권 침탈 세력, 우리 사회 내부 반국가 세력을 운운하며 망국적 위기와 국가 비상사태에 처해 있다고 떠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른바 간첩을 스물다섯 번이나 입에 올리며 계엄의 위헌성을 전면 부정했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윤석열의 망언들이 일일구 폭동을 능가하는 다음 폭동을 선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국민의힘 측은 판사 가족을 벗겨서 사형이라는 잔악한 망언을 공개적으로 내뱉고 극우 논객은 야당 지역구 사무실 파괴와 유혈충돌, 횃불, 가스통, 신나통이 집회에 등장해야 한다고 짓거렸습니다. 헌재 폭동이든 광화문 폭동이든 극우 무리가 총결집해 또 다른 폭동을 일으키려 광분하는 지금 한국은 내란에서 내전으로 가고 있는 위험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내전은 국지전으로 한국전으로 번질 것입니다. 내전, 한국전은 죽기 직전인 윤석열 무리의 유일한 살길이며 삼 차 세계대전을 본격화하려는 제국주의 세력의 최고 노림수입니다. 내란 반란 수괴 윤석열을 하루빨리 파면하고 그 무리를 법리에 따라 엄벌에 처해야 합니다. 나아가 내란 반란 무리의 배후조종 미군을 철거해야 내전, 전쟁을 막을 수 있습니다. 민중민주당은 반파쇼 항쟁의 승리자, 우리 민중과 함께 반파쇼 반제항쟁으로 나아가 자주와 평화, 민주의 새 세상을 앞당길 것입니다. 투쟁!
투쟁!